라니브 속눈썹 펌 키트로 셀프로 속눈썹 펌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 가볍게 세안하여 눈두덩이 속눈썹을 깨끗하게 닦아주세요. 두 번째로 원하는 컬 모양과 속눈썹 길이에 맞는 rod를 선택합니다. 눈매와 속눈썹 형태에 따라 컬 모양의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rod 뒷면 평평한 부분에 라니브 펌글루를 골고루 펴발라줍니다. 네 번째로 rod를 눈 앞머리부터 최대한 아이라인에 가깝게 밀착하여 눈두덩이에 붙여줍니다. 다섯 번째로 rod 위에 라니브 펌글루를 바른 후 Y펌 스틱을 이용하여 속눈썹을 쓸어 올려 rod 위에 붙여줍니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속눈썹을 최대한 일자로 올려 붙여주셔야 합니다. 또 펌제가 잘 흡수될 수 있도록 글루는 소량으로 사용하세요. 여섯 번째로 L down 스텝 1을 최대한 속눈썹 뿌리에 가깝게 전체적으로 도톰하게 펴발라줍니다. 여기서 제품이 눈에 들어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. 스텝 1을 바른 후 픽스 페이퍼로 제품이 흘러내리지 않고 잘 흡수될 수 있도록 고정해주세요. 고정하셨다면 속눈썹 상태에 따라 방치 시간을 조절해주세요. 일곱 번째로 10분에서 12분 대기 후 픽스 페이퍼를 떼어내고 화장솜으로 남은 잔여물을 속눈썹 결이 흐트러지지 않게 아래에서 위 방향으로 살살 닦아줍니다. 여덟 번째로 L down 스텝 2를 최대한 속눈썹 뿌리에 가깝게 전체적으로 도톰하게 펴발라주세요. 아홉 번째도 동일하게 10분에서 12분 후 픽스 페이퍼를 떼어내고 화장솜으로 남은 잔여물을 닦아주세요. 이때 Y펌 스틱의 납작한 면으로 스텝 2를 아래에서 위로 걷어내줍니다. 글루를 모두 닦아낸 후 rod를 눈두덩이에서 떼어내세요. rod를 떼어낼 때에는 피부에 손상이 가지 않게 살살 떼어냅니다. 마지막으로 10번째는 눈두덩이 속눈썹에 남아있는 펌글루의 잔여물을 깨끗하게 닦아주세요. 펌글루를 깨끗하게 제거한 후 마스카라 브러쉬를 이용하여 속눈썹 결을 정리하여 빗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 라니브 속눈썹 펌 키트로 셀프 속눈썹 펌 완성!